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오늘도 시편 51편, 오늘은 17절에서 19절 마지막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을 합니다. 17절, 51편 17절에서 19절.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주님께 우리가 나올 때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우리가 진지하게 정말 말씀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뭘까, 이렇게 좀 종종 저는 생각해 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도하는 자의 마음, 그리고 그 자세가 내가 정말 올바른 건가 한번 좀 이렇게 말씀으로 나를 체크해 보는 거죠. 말씀으로. 환경이나 뭐 조건이나 내 어떤 자세가 아니고 말씀으로 내 마음을 체크해 보는 겁니다. 자, 이 다윗이 지금 51편 그가 죄 가운데서 있었고 그 죄가 얼마나 자기의 욕망을 따라서 아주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배제하면서 그 욕망을 이루어갔는가를 지금 다윗이 고백하는 그런 장면의 이제 마지막 장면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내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원하고 바라고 또 기대하는 그 제사, 하나님이 원하는 제사, 하나님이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상한 심령은, 상하다는 것은 사바르, 아주 그냥 짓눌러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부셔버리는 겁니다. 형체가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산산이 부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 죄악의 모습이, 내 모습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완전히 산산이 부서진 이 상한이라는 단어가 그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자기 자신은 살아있고 자존심이 살아있고 내 모습이 살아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나온다면 그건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고 나는 완전히 부서지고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그런 말은 주님 뜻대로 하면서 우리는 주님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해놓고 다 내 뜻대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내 뜻이 아니고 정말 상한 심령은 하나님 뜻대로. 그러니까 내 것은 없어요. 완전히 짓눌러버리고 산산이 부서진 상태의 마음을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는, 내 방법, 내 수단 가지 않고 그냥 하나님이 주시면 오케이. 주시지 않아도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고 나아가는. 그런데 세상은 그것을 모르니까 없을 때는 막 사람들이 막 이런 말 저런 말하고 막 손가락질하고 또 없을 때는 힘들 때는 왜 그러니 막 말로 상처를 주는데 우리 마음은 그런 거 저런 거 다 그냥 내려놓고 하나님 뜻, 그리고 내게 주어진 마음이 딱 되면 딱 움직이는 거예요. 이런 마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살아가기 위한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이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통회하다는 말은 아주 깊이 자기의 죄를 뉘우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상한이라는 단어가 똑같은, 샤바라 똑같으니까 산산이 부서졌다는 얘기는 아주 깊은 회개를 하고 있다는 거죠. 내가 세워놨던 거 다 무너뜨리고 마치 반석에 다시 집을 짓는 자와 같은 그런 모습인 거예요. 그러면 이걸 우리의 삶에서 보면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 모양, 내 방법, 또 내 욕심, 또 내가 살아온 내 계획, 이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왔을 때는 이제는 아이고 이렇게 내가 내 힘으로 살아왔는데 아무것도 된 게 없습니다. 이것 때문에 내가 다 모든 걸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냥 다 내려놓는 거죠. 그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그렇게 나는 산산이 부서졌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 뜻과 내 힘은 다 무너져 내렸지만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는 멸시, 이 멸시란 바자라고 하는 것도 그래요. 이건 이 멸시는 뭐냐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말해요. 그러니까 무시하고 하나님께 대하여 막 그 경멸히 여기는 그런 자세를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주께서 멸시하는 자, 경멸히 여기고 불순종하는 이런 자를 이거 상한 심령으로 통회하는 자를 하나님 멸시치 아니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어느 때든지 이런 믿음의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우리를 경멸히 여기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꺼이 받아줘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이 하나님께 대하여 그런 모습을 갖는 건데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도 사람에게 그 멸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통회하고 상한 심령, 이 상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오면 언제든지 이런 마음이 되면은 여러분이 아니하시리라는 말이 로라고 하는 단어예요. 부정사. 이거는 언제든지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런 사람을 멸시한 적이 없고 멸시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이런 마음을 갖지 못했다는 거죠. 늘 우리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중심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런 믿음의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를 세워서 보세요. 그 다음에 뭐라 하냐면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라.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은혜니까 시온은 하나님의 임재 상징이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로 하나님의 임재 상징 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상한 심령 통회하고 자복하고 깊이 내가 나를 뉘우치는 그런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내가 내 잘못을 돌이켜보고 내 연약함을 내려놓고 늘 주님 앞에 와서는 겸손한 모습으로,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모든 이에게 대해주는 거예요. 내가 그런 마음으로. 근데 우리는 자꾸 내 자존심으로 대하고 내 권력으로 대하고 내가 뭐 높이 배운 뭐 학식으로 대하고, 우리는 그렇게 사람을 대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대하는 게 아니고 그런 것을 내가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둘둘둘둘둘 말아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대해주는 거예요. 내 권력이 있든 없든 내가 사람을 대할 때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대하는 거예요. 내가 많은 것을 가졌든 가지지 않았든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대해주는 거예요. 이런 마음이 쉽지 않다는 거지. 그러면 사람들이 뭐 여러 가지 눈길로 보겠죠. 그 사람 참 대단해. 그 위치에서 그렇게 하는 건 참 쉽지 않은데 그 대단해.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뭐 별것 아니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뭐 천차만별로 나올 거예요. 그러나 그런 저런 말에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것은 내가 내 마음의 중심이 예수님으로 행하니까 여러분 그게 흔들리지 않고 담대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고 예루살렘의 성을 쌓았으니까 예루살렘도 하나님 임재 상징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쌓아가는 거예요. 누구에게? 상한 심령에게, 통회하는 상한 심령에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이 늘 우리 안에 있고 주님 뜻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럼 주님께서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사랑하는 내 자녀가 나를 이렇게 생각하고 늘 이런 겸손한 마음으로 주의 일을 주님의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려고 하면은 여러분 아버지께서 우리를 높이시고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바라보는 거죠. 세상은 몰라도 우리는 안다. 세상은 믿지 않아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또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와 함께 있음을 바라보니까. 그때에 여러분, 그때 그렇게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를 드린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임하여 하나님의 영광 임할 그때에 이렇게 말해요. 주께서 의로운 제사, 그때는 이제는 하나님의 정직하고 올바른 하나님께 드려진 제사가 의로운 제사를 여기서 말해요. 의로운 제사, 또 의로운 번제, 또 온전히, 온전하다는 것은 여러분 흩어지지 않는 거예요. 정확하게 가서 딱 맞는 걸 말해요. 그래서 그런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고 해서 머리부터 끝까지 발끝까지 우리는 하나님 중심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의 잘남으로 예배 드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신 가장 내 좋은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하는 거예요. 그 모습은 저는 흐트러지지 않은 것 같아요. 내가 주님께 나오는 그 마음 자세가 아름다운 거죠. 그리고 내가 주님께 나오는 그 자세에서 내가 이것도 준비하고 저것도 준비하고, 제가 구두를 유일하게 주일 아침마다 구두를 닦습니다. <laughs> 제가 구두를 닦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 앞에 가장 좋은 모습으로 내가 서기를 원한다. 세상에서 보일 때는 뭐, 아이, 목사님 좀 구두 좀 닦고 다니지. <laughs> 나한테, 아니, 그런 적도 있어요. 세상에 나가. 근데 세상에 나가서 보면 뭐 묻을 수도 있고 안 묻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 주님 앞에 나올 때는 깨끗하게 이렇게 정말 파리가 앉아도 미끄러질 만큼 싹 닦아가지고 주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근데 그게 누가 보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하나님 앞에 준비한 내 마음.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하나를 마음으로 행하는 거죠. 그런 모습으로 내가 예배하고, 그리고 그 예배가 끝나면 온전히 주님께 드려주고. 그러니까 그런 작은 것 하나하나가 우리가 모아지고 모아지고 성도들이 모아지고 그런 마음이 모여서 예배하는 것, 그게 여러분 교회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모여서 예배하는 모든 그 단체 공동체가 여러분 교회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임하는, 또 영광 안에서 그것이 이루어져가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임마누엘교회는 다윗이 이런 통회 자복하는 자의 마음으로 마지막 19절에는 하나님의 은혜, 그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그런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이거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즐겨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늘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는 어느 순간이든지 간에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힘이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의 영광과 주의 뜻이 우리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제사, 주님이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고 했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뜻이 주님 앞에 가기 전에 다 부서지고 순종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임마누엘 장로교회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사랑 가정과 심령들 또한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저들이 어떤 마음으로든지 주님만 의지하여 나와 기도하고 예배하는 귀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도 붙들어 주시고 가정과 자손들 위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늘 깨달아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